이게 좋은 도시냐 이거예요. 이동이 많은 도시가. 어차피 코로나랑 같이 살아야 되는 지금 겨, 결론이 그렇게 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안전한 도시를 만들려면 모든 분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상업시설로만 갖고도 충분히 상권을 유지할 수가 있었어요. 관광객 중심으로. 근데 음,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이동 안 하니까 상주 인구가 없으면 상권이 무너지니까 서울도 보면 같은 이태원이라도 여행지인 이태원동은 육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해방촌은 거의 안 떨어졌어요. 주거지역이니까. 그러니까 직주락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전에는 그냥 골목상권만 신경 썼는데 지금 주택까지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일자리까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직주락 콘텐츠 동시들 만들기 전에는 동네 사이가 살리기가 어렵게 된 거죠. 오히려 지금 서울보다도 지역이 직주락 중심이에요. 왜냐하면 서울은 기본적으로 수도권은 어, 대중교통이 발달해서 이동이 많습니다. 지역은 오히려 그 대중교통이 발달 안 하다 보니까 다 동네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어, 지역에서 자라다 보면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서울 진출. 근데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어, 제주도 뭐 이런 그런 호텔이나 일할 사람을 못 구한대요. 다 육지에도 데리고 와야 되는 거예요. 제주 사람, 제주 청년 다 떠나려고만 하니까. 또 자식들을 좋은 서울에 보내, 대학에 보내서 취직시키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하니까 사고방식이 바뀌기 전에 이 문제 해결책이 없다고 봐요. 좋은 집이 뭐고 좋은 동네가 뭐고 좋은 도시가 뭔지에 대한 모든 우리의 사고방식이 부동산 가치에 함몰돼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사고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십오 분 도시에 얘기를 하는데 어떤 자기 동네에서 충분히 즐기고 거기서 일하고 십오 분 안에 다 해결하니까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지는, 어차피 우리가 원했던 도시예요. 우리가 그동안 얘기했던 걷고 싶은 도시, 인간 중심 도시, 거기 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희생해야 되는 게 자동차인 거죠. 테라스를 늘리고, 어, 프롬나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차도를 줄이고 보행로를 넓혀야 되잖아요. 지금 우리 어차피 걷기도 힘든 보행로에다가 테이블을 갖다 놓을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동네를 살기, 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